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PC 스팀 게임 추천 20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메탈 슬러그 택틱스. 메탈 슬러그의 IP를 가지고 만든 턴제 전술 RPG입니다. roguelike의 전략 시뮬레이션이 혼합된 장르로 도트 그래픽의 디테일이 잘 만들어졌으며 머리를 많이 써야 하는 상황이 많이 연출돼 좋은 몰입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출정하기 전 3명의 대원을 선택하게 되고 대원은 주무장과 부무장을 배정받아 고유한 active와 passive 능력을 가지게 되어 전략적이면서도 전술을 잘 이용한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메탈 슬러그 시리즈의 팬들이라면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는 게임이니 메탈 슬러그 택틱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 리톨드. 그리스, 북유럽, 이집트, 아틀란티스와 같은 다양한 신 중에서 선택을 진행하며 장대한 신화 속 세상에서 미션으로 이루어진 다양한 캠페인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켄타우로스, 트롤, 미라와 같은 괴물들이 등장하고 최대 11명까지 지원되는 멀티플레이로 수십 개의 맵과 시나리오에서 강력한 AI를 상대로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RTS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 리톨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스트 아이돌론스 베일 오브 더 위치. 로스트 아이돌론스 세계를 배경으로 현재 전략 RPG와 roguelike 요소가 결합된 게임입니다. 전투는 SRPG의 재미를 즐겨보실 수 있고 적은 볼륨을 roguelike 요소를 곁들여 충족시켜주고 있습니다. 여러 스킬들을 배우며 장비를 획득하여 캐릭터들을 성장시키는 재미가 있고 전작에 비해 그래픽이나 모션에서 아쉬운 점을 있으나 SRPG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추천드릴 만한 작품이니 로스트 아이돌론스 베일 오브 더 위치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워 히어 포에버. 네덜란드에서 제작한 2인용 공포 퍼즐 게임입니다. 전작들에 비해 같이 다니는 경우가 많고 서로를 볼 수 있는 곳이 많아 협동 플레이 지향이 강해졌습니다. 여전히 우정 파괴 요소가 많이 있으며 게임 안에서 역할을 정할 수 있어 퍼즐을 풀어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협동으로 할만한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위 워 히어 포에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니 글레이드. 여유롭고 자유로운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힐링 느낌이 물씬 묻어나는 시뮬레이션 게임이며 느긋하게 앉아 잊힌 숲을 성으로 그려나가 보실 수 있습니다. 격자에 맞출 필요 없이 자유롭게 건설하는 재미를 선사하고 창의력과 센스를 강화시킬 수 있는 건설 게임입니다. 그래픽으로 힐링을 느껴볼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타이니 글레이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셔노믹스 신비한 마법물약 상점. 물약 상점을 운영하여 다양한 물약을 제조하고 판매하며 상점을 확장시켜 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재료의 특성과 조합을 분석하여 물약을 제조하실 수 있고 물약의 재고와 판매, 고객 수요 등을 관리하여 이익을 얻으셔야 합니다. 상점에 방문하는 여러 캐릭터들과 상호작용을 통해 호감작을 하는 재미도 있으며 어느 정도 노가다가 필요한 게임입니다. 자신의 상점을 키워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포셔노믹스 신비한 마법물약 상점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셰이프 히어로 팩토리. 공장 건설과 로그라이크, 그리고 디펜스가 결합된 게임입니다. 공장을 정비하고 유닛을 대량으로 만들어 플레이어의 게이트를 파괴하려는 몬스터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전투에서 승리하면 무작위 선택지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 이를 통해 새로운 설비를 잠금 해제하거나 기존 설비를 업그레이드하는 등 승리를 반복적으로 쟁취하여 개성있는 게이트를 건설하실 수 있습니다. 강화 포인트를 통해 영구적으로 능력을 해방할 수 있는 요소도 있어 반복 플레이의 재미도 주고 있으니 셰이프 히어로 팩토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뱀파이어 헌터스. 자동사격을 지원하는 1인칭 뱀서류의 게임입니다. 최대 14종의 무기를 쌓아 화끈한 화력을 감상하실 수 있으며 오직 총을 쏴 학살하는 재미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초반 난이도가 있는 편이지만 다회차 플레이를 통해 강한 무기를 알 수 있고 옛 스타일의 FPS 게임이라 금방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 화끈한 학살로 빠른 성취감을 느껴볼 수 있는 게임이니 뱀파이어 헌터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수의 사쿠나히메. 농사를 지으면서 전투까지 펼쳐보실 수 있는 액션 RPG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힐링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주인공인 사쿠나가 귀엽게 등장하여 경쟁 RPG에서 느끼던 고통을 힐링으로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전투가 주축이 되는 게임에서 농사를 지어야 하는 시스템, 해가 지날수록 풍년으로 거듭나는 벼농사의 재미가 좋은 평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농사에 필요로 한 요소들을 잘 담아 몰입도 또한 좋고 설령 농사를 망친다 해도 나쁜 메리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라이트하게 즐기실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천수의 사쿠나히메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지의 제왕 모리아로의 귀환. 드워프들이 모리아로 돌아가 잃어버린 왕국을 찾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어둠 깊은 광산을 탐험하며 자원을 채굴하고 적들과 전투도 펼쳐 왕국을 복원해야 합니다. 생존 채굴 건설 전투 요소들이 결합되어 있고 오크 트롤들과 같은 판타지 세계에 등장하는 몬스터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반지의 제왕 모리아로의 귀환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이트 엑스텔라 링크. 달의 성배를 둘러싼 싸움 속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액션 게임입니다. 새로운 서번트 샤를마뉴를 중심으로 펼쳐지며 약공격과 강공격의 조합으로 다양한 콤보 공격이 가능하고 물 흐르는 듯한 연계 플레이를 펼쳐보실 수 있습니다. 전작 16기의 서번트를 포함하여 새로운 10기의 서번트가 참전했으며 멀티 플레이를 통해 온라인 대전까지 가능하니 할만한 액션 게임을 찾고 계셨거나 페이트 IP를 좋아하셨다면 팬심으로 구입을 고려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섬란 카구라 에스티벌 버서스. 일본 닌자 소녀들이 중심이 된 액션 게임입니다. 특유의 과장된 연출과 미소녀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빠르고 화려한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19금 게임이지만 의외의 게임성에 놀랄 수 있으며 멋진 연출과 보너스 연출까지 즐겨보실 수 있는 작품이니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섬란 카구라 에스티벌 버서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얼티밋 피싱 시뮬레이터.
사실적으로 구현되어 있는 낚시 게임입니다. 정교한 그래픽과 물리 엔진을 통해 실제 낚시와 비슷한 경험을 즐겨보실 수 있으며 호수, 강바다 등 다양한 장소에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수면 반사나 물고기 움직임이 사실적으로 표현되어 있어 낚시를 즐기는 동안 몰입도 있게 즐기실 수 있고 손맛을 통해 힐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유롭게 낚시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얼티밋 피싱 시뮬레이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일드 프로스트, 자신만의 덱을 완성시킬 수 있는 턴제 카드 배틀 게임으로 귀여운 카드 동료와 원소 아이템들을 모아 강력한 부적을 장비해 와일드 프로스트와의 싸움을 진행합니다. 다양한 부족 중 무작위로 스킬과 능력치를 선택하고 카운터 시스템을 마스터하여 기술을 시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비주얼과 사운드가 훌륭하며 새로운 카드 이벤트와 커스텀 요소들을 해금하는 재미가 있으니 할만한 카드 배틀 deck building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와일드 프로스트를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영웅전, 환상수호전 시리즈를 만든 제작진들이 새롭게 발매한 JRPG입니다. 다양한 가치관과 문화를 가진 나라들이 모여있어 올란 대륙의 스토리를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정말 수많은 캐릭터들을 영입하고 육성할 수 있는 RPG이고 다소 느린 속도감으로 호불호가 갈리는 중입니다. 턴제 RPG를 좋아하시고 느긋하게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좋아할 만한 요소들을 갖췄다 생각하고 있으니 백영웅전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스트러너2, 고스트러너의 후속작인 하드코어 FPS 게임입니다. 전작의 사이버펑크 스타일을 한층 강화시켰으며 네온 라이트와 효과음을 통해 더욱 높은 몰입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빠른 속도의 액션과 정확한 조작이 필요로 하며 오토바이를 통해 새로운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전작의 성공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 새로운 콘텐츠와 확장된 세계관을 가지고 있으니 사이버펑크 분위기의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고스트러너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티메시아, 대만에서 개발한 인디 소울라이크 게임으로 소울 시리즈에서 느낄 수 있는 느낌을 전달받을 수 있으며 크게 어렵지 않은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게임 또한 스피드하게 진행되어 소울류 입문작으로 추천되며 적은 볼륨이 다소 아쉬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할인할 때 소울 입문작으로 괜찮아 보이니 할만한 소울라이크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티메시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바디 세이브 더 월드, 이렇다 할 특징 없는 아무개가 달팽이 유령용으로 변신하는 액션 RPG입니다. 퀘스트를 완료하여 15가지 이상의 모습으로 변신이 가능하고 온라인 친구와 함께 탐험하며 던전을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80가지가 넘는 능력을 조합하여 커스텀을 생성하실 수 있으며 조작도 어렵지 않고 해금할 캐릭터도 많으니 할만한 액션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노바디 세이브 더 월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목장이야기 웰컴 원더풀 라이프, 망각 골짜기의 평화로운 마을에서 새 농장을 일구고 뿌리를 내리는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큰 사랑을 받아왔던 클래식 농장 게임을 새롭게 구현한 게임입니다. 게임 속에서 농작물을 지배하고 가축을 키우며 마을의 친근한 주민들과 함께 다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목장 이야기는 1996년부터 꾸준히 시리즈를 이어가고 있는 작품으로 이번 작은 목장 이야기 원더풀 라이프와 원더풀 라이프 폴거리 통합하여 리메이크한 게임입니다. 할만한 힐링물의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목장 이야기 웰컴 원더풀 라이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태번토크, 중세 판타지 세계 속에서 선술집을 운영하며 다양한 손님들과 대화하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비주얼 노벨 스타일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손님들과 대화를 하거나 질문을 던질 수 있고 대화 중 선택지를 선택함으로써 손님의 마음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 선술집을 운영하며 깊이 있는 스토리텔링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할만한 비주얼 노벨 스타일의 어드벤처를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태번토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게임 관련된 정보와 리뷰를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고 제 유튜브 채널에 다양한 게임 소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앞으로 이러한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